우리 강씨에도 대주랑 우리 김씨에도 내 기주가 서로 간에 공방 이별이 들어왔다고 그래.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서로 간에 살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서로 간에 다툰 시기가 들어오고 서로 간에 너무도 예민해 있다고 그런다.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라고 얘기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에 우리 강씨에도 내 대주랑 김씨에도 내 기주가 맨 처음에는 무슨 일을 해결하려고 얘기를 하려고 하다가도 그게 일이 풀리는 게 아니라 그 작은 거 서로 간에 얘기를 하다가다 그게 퍼지는 형국이라고 그래. 그러다 보니까 싸움이 더 나고 무슨 얘기를 하고 상의를 하려고 해도 그렇게 안 되고 서로 간에 자꾸 시기 다툼이 일어난다고 한다. 근데 우리 강씨에도 내 대주가 너무 애 같아.
네.
무슨 말인지 알아?
네네.
너무도 바깥에서는 좋은 호인이다. 근데 집에만 들어오면 얘 왜 이렇게 하루에도 12번씩 감정 기복이 바뀌고, 어?
네.
그리고 너무 왜 이렇게 애 같다고 그러니?
네.
그리고 우리 대주가 올해는 내가 이동수가 들어오는 형국이라고 그래.
네네.
응, 하느님 무슨 이동을 하거나 그런 거 없어요?
회사는 이동은 없고요. 저희가 지금 집을 이동을 해야 돼요.
집을.
네.
근데 올해 우리 대주가 삼재 팔란이 있다고 그래. 근데 삼재인 거 뭘로 알았어?
네네. 아, 그 쥐,
아, 쥐띠지. 왜 그러면 내가 말하는 건 무슨 말이냐면 숨은 삼재 12월 6일.
아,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간에 쉽게 말해서 뭐가 있냐면은 수가 굉장히 또 싸납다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집을 이동을 괜히 까딱 잘못 갔다가는 요번에 조금 뭐가 시끄럽다고 그런다.
아.
근데 지금 이사를 거기에서 한지 살고 있는 집에서 얼마나 됐어요?
이제 6년 차요.
6년차? 근데 여기 운기가 다들 근데 여기 들어가서 좋은 날은 없었다.
네.
좋은 날은 없었어.
네네네.
그리고 거기 여기 들어가서 이동은 해야 된다고는 나와.
네네.
이동을 해야 되는 거는 맞지만은 내가 이동을 할 때 조금 잘해야 되겠다. 조금 그 터 좀 잘 보고 캐 좀 잘 뽑아서 내가 이동을 방향 좀 보고, 왜 그러면 내가 수가 싸놨기 때문에 내가 수가 좋으면 어디로 이사 가든 뭐를 가든 간에 괜찮다.
네. 네. 네.
내가 기운이 좋겠다. 근데 지금 상황에는 내가 서로 간에 부부 이별 공방 시끄럽잖아.
네.
시끄럽다 보니까는 괜히 잘못 이사를 가다 보면 안 좋은 터로 가다 보면 그게 더 시끄럽고 우리 대주가 바깥으로 맴돈다.
네. 음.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근데 우리 대주는 사실 고집이 굉장히 또 세.
네.
너가 이겨 먹을 수가 없어.
네.
근데 우리 대주는 명예가 있어야지 살아간다.
네.
자기 명예가 그래서 이게 있어.
네.
어깨 뽕.
네.
나 직불도 없어도 나가서는 이 뽕.
네.
그러니까 우리 기주는 그게 더 미치겠는 거야.
네, 맞아요.
답답하고 한심해 보이고.
네. 네.
근데 우리 대주가 내 사주에 명예가 있어야 된다는 사주기 때문에 없어도 있어야 돼. 못 먹어도 고야.
음.
무슨 말인지 알아?
네.
근데 우리 대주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세요?
지금 영업사원.
영업사원.
네.
왜 이 사람은 원래는 펜대를 갖고 살아야 된다.
아,
머리가 굉장히 더 좋다고.
네, 맞아요.
머리가 굉장히 더 좋기 때문에 내 사업을 한다든지 내 일은 간판이 걸린다든지, 이해해요?
음. 음. 네.
펜대를 잡는다든지 공무원을 한다든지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 자손이야.
음. 음.
근데 영업사업을 한다고 하면은 영업사업을 한다고 하면서도 이 대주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닐 거야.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해왔던 게. 잘 그건 모르겠어.
자기는 자기가 그걸 좋아서 하고 있다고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 대주의 사주에는 절대 그 영업사업으로 할 사주가 아니야. 왜? 그릇이 크기 때문에.
아,
누구 밑에서 원래 일은 못 해야 돼. 근데 이 대주가 또 끼가 있다.
음.
재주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바깥에서 흥이 있는 사람이야. 맞으면 맞고 아니면 아니다 얘기해 주세요.
네네. 네. 흥은 많아요.
흥이 있어야 되는 사주인데 이 대주가 사실은 나가서도 좋은 호인, 남들한테 좋은 호인이지만은 집에서는 내가 우리 기주랑 있을 때는 자꾸 부딪힌다.
네. 네.
입에 공방이 들어오고. 그리고 우리 김씨에도 내 기주는 콩 심은 데 콩이 나야 되고 너무 고지식해.
네, 좀 그런 부분도 있어요.
팥 심은 데 팥이 나야 되고.
네.
근데 우리 강씨에도 내 대주는 여우랑은 살아도 곰이랑은 못 산다.
네. 네. 아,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김씨에도 내 기주는 너무 옳은 소리만 해. 바른 말만 하고.
네.
예를 들어 강씨의 내 대주가 이게 불만이고 이게 힘들고 이거가 있으면은 그래 네 말이 맞아라고 해줄 때도 있어야 되는 건데 너무 그거를 콕 집어서 얘기해.
네. 네.
꼭 애들 가르치는 것 같이.
네. 네.
근데 우리 강씨에도 내 대주는 그걸 너무 싫어한다.
음.
애같이 취급하는 거.
네.
근데 또 어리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이 대주는 마음에 심리적으로 그게 항상 있는 거야. 불만이.
음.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근데 우리 뭐야, 강씨에도 대주랑 우리 김씨에도 내 기주가 올해는 내가 이별 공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서로 간에 까딱 잘못하면은 사느니 마느니 소리가 나올 거야.
네. 네.
맞으면 맞고 아니면 아니야.
네, 맞습니다. 지금
그런데 여기 자식은 어떻게 있어요?
하나 있습니다.
남자?
네.
몇째? 아, 나이가
나이 지금 이제 10살 되는.
10살? 근데 우리 지금 보면은 우리 그 아드님이랑 우리 엄마랑도 사실 안 맞는다. 너무도 아빠 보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속을 새기니?
네. 네.
얘도 고집도 장난이 아니다.
네.
근데 나는 어린 아이들은 사주를 안 넣어요. 근데 이제 할머니가 얘기하는 게, 우리 아이도 장남 자손도 있다고 하지만은 이 장남 자손도 엄마한테 무척이라도 그냥 속을 있는 대로 다 속이고 그냥 꼭 보면은 강씨에도 대장은 판막이라고 그래.
네네네. 네. 네. 네.
그러기 때문에 우리 엄마가 가운데서 여기서 치우고 저기서 치우고 그러면서 넌 남몰래 울을 때도 무척이도 많았구나.
음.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강씨종자라면 이가 갈린다 그런다. 그러니 안 그러니.
네.
그래서 우리의 김씨에도 내 기주가 여기를 모든 걸 다 놓고 떠나버리고 싶을 때도 무척이도 많았구나.
네.
근데 살아야 되니 마니가 고민이니?
어, 그거는 아니에요.
그러면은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살려고 하고 있는 거고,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동수 때문에 조금 고민이 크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제 신랑이랑 너무 많이 싸워서 저희 진짜 문제가 있는 건가 정말 헤어지게 될 수도 있는 건가 생각도 많이 하긴 했었거든요.
이별 공방이 들어오기 때문에 까딱 잡은다면 헤어질 수가 있어요.
아, 아, 아.
그리고 우리 강씨에도 집안에
네,
몇째예요?
첫째요. 장남.
장남이에요?
네.
형제가 어떻게 돼요?
아들만 둘입니다.
여기 제사 지내니?
안 지내요.
왜 그러면은 조상에서 화가 난다.
네.
울기가 나고. 근데 왜 제사를 안 지내? 이 집안에.
제가 알고 있기로
원래는 여기 예전에 굉장히 더 비랬던 집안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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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러면서 그리고 우리 같은 만신도 내려온다. 만신도 내려와. 여기 단지가 내려오거든.
네.
근데 그게 하루아침에 없어지고 괘씸하다고 그래.
음,
그러면서 종교가 바뀐 건지 그렇게 모든 거 하루아침에 다 내려놨다고 그런다. 하루 싹 모든 게 없어졌다고 그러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강씨에도 내 대주는 사실은 감으로도 세.
음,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감정 기복이 12번씩 바뀌어야 되고.
음.
그리고 우리 대주 밤에 잠 잘 자요?
요즘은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큰 문제가 있어서 잠을 잘 못 자요. 원래 스트레스 받으면 잠을 좀 많이 못 자거든요.
예민해.
네, 그런 부분도 있어요.
예민해. 근데 우리 엄마도
네,
사실은 고집이 세다.
네,
누군가를 맞출 때는 맞춰줘도 되는 건데 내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아닌 건 아니야.
네,
그러다 보니까는 서로 간에 화근이 더 일어난다고 그런다.
네, 맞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서로 간에 양보가 없어서 생겨요.
네, 맞습니다.
둘이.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서로 간에 양보를 좀 해줘야 될 때야.
네,
누가 잘났고 누가 못났고 이런 거 따질 때가 아니다 그래.
네,
근데 싸우다 보면 우리 김씨에도 내 기주가 총명하고 그러지만 싸울 때 되면은 그거 잃어.
네, 네,
너도 두 가지 얼굴이 있다고. 욕도 굉장히 잘해야 돼. 앞에선 이렇게 웃고 있고 뭐 하고 있지만 욕도 굉장히 잘해야 되고, 내가 속으로는 이 사람을 죽였다 살렸다 1000번을 100번을 해야 된다.
네, 네,
근데 지금 그거를 지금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네가 못났니 내가 못났니 따질 때가 아니다.
네,
이러다가 왜 장난 자손까지 영향을 준다.
아, 네,
정신적으로 교육적으로.
네, 네, 네,
그리고 서로 간에 너무 막말하지 마.
네,
너네 싸우면 왜 이렇게 막말을 하니?
네,
해야 되는 말이 있고 안 해야 되는 말이 있다고 그런다. 근데 서로 간에 너무 화가 나면 자기 감정이 먼저야 다들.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 장난 자손은 정신적으로 교육적으로 문제가 생긴다. 이 애는 무슨 죄니?
네, 네, 맞습니다.
그래요 안 그래? 그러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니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싸울 때가 아니고 서로 간에 조율을 해야 된다. 그리고 서로 간에 부딪혀 신다툼이야 신이야. 그리고 이 집안은 신이 있는 집안이에요.
네,
우리같이 무당 알고 있죠? 누가 무당했어?
음, 신랑의 친할머니가 무당이셨었다고 들었었어요.
누가 비해? 그치? 왜 그러면 여기는 신에 있는 신줄이 내려와. 근데 어떻게 이기겠니 네가? 여기 강씨 대주 장난 아니야. 꼴통부리 때는 장난 아니야.
네,
그걸 어떻게 이기냐고.
아, 못 이겨요.
사람 설득을 시키려고 해서 이길 수가 없어.
네, 못 이겨요.
근데 지금 내가 어쨌든 간에 자손이, 장남 자손이 있고 살아가려고 한다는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서로 간에 조율을 잘 하면서 서로 간에 긁으면 안 된다. 근데 내가 봤을 때 우리 기주야 너도 긁어.
네, 네, 저도.
네가 먼저 긁어. 근데 긁게 만들어. 강씨의 대주야. 내가 그건 인정을 한다.
네, 네, 네,
긁게 만드는데 너가 그거를 그냥 안 보고 안 본 척하고 넘어가면 되는 건데 그거 못 보고 너가 그거를 꼭 집어서 긁어.
네.
화를 자초해.
그리고 억울하다 그러고 내가 잘났니 내가 맞니 네가 맞니 꼭 삼자대면 하는 것처럼.
네. 네.
근데 여기는요 말하다가 안 되잖아요. 승질부터 부리는 사람이야.
네.
여기는 조근조근 조근 따지는 스타일이고 그러다가 안 되면 같이 막 질러버리고.
네.
어? 그렇지만 아무리 그래도 강씨는 대주다.
네.
기주가 아무리 그래도 해야 되는 말이 있고 안 해야 되는 말이 있다. 너무 자존심 긁지 마요.
네.
근데 우리의 대주가 올해는 내가 수가 굉장히 또 싸놨고 원래는 이게 작년 지수부터 들어왔어. 너네 작년에 그러니까 경자년이지. 그러니까 아직 음력으로는 안 지났지. 올해부터 사실은 들어와. 경자년 때부터 들어온다. 그런 거 못 느꼈어요?
어, 그냥 저희가 사이가 좀 안 좋은 건 좀 계속돼서 막 작년부터다 올해부터다 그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때부터 계속.
솔직히. 네, 좀 된 것 같아요.
얼마나 됐어요?
사실 저희는 결혼 때부터 결혼 시작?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지만 지금 상황,
네, 네. 지금 상황이요?
뭐 부부는요 어떻게 안 싸워.
네, 네.
부부가 싸우다가도 좋고 싸우다도 좋고. 근데 공방 이별이 들어온다는 거는 내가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본인이 아니어도 우리 대주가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게 들어올 수가 있는 거거든.
저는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거짓 없이 해야 되는 거니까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사실상 저는 결혼 때부터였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는 근데 이제 내가 살다가
살다가 심해진 건 애기 태어나고 나서 한 3개월 이후부터 쭉 간 것 같아요. 그냥 그런 마음들이 쭉. 근데 참고 살았.
내가 이제 말을 해줄게요.
네.
여기에는 문제가 뭐냐면은요, 이 집안에 신을 모셨던 집안이야. 그렇기 때문에 조상에서 지금 우기가 나고 화기가 나고 신의 바람이 불어왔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김씨의 내 기주랑 살아도 사실은 조상에서 합의가 안 들어.
음,
무슨 말인지 알아? 이해해?
네.
그러기 때문에 여기는 신바람이 들어와. 신의 바람. 빌던 공덕이 하나. 그러고 빌었던 집안인데 어떻게 제사를 안 지냈니?
저희 시아버님이 첫째가 아니시고, 네, 그리고 그 형제들끼리도 싸움이 나셔서 왕래를 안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쩌던 간에 뭐 싸우고 뭐 이런 거야.
네,
그러니까 그게 신바람이라는 거거든.
네,
신바람이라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강씨도 내대주가 그래서 감정 기복이 심하고
네, 네,
너무 애 같고, 그리고 서로 간에 무슨 말을 하다가도 안 될 거야.
네,
의견 충돌이 자꾸 일어날 거라고.
네, 네, 네,
무슨 말이야? 내가 무슨 일이 일어나면 해결해 보려고 다가가도 자꾸 떨어진다. 어떻게 쉽게 생각을 하면 되면 자석 같다고.
음,
N극이 있으면 S극이 있어야지.
네, 네,
이게
네,
부딪히는 건데, 여기가 N극이면 여기가 N극이고, 여기가 그래서 S극으로 내가 그럼 바꿔서 이렇게 만나야지.
네, 네,
그러면은 여기가 기운 자체가 S극으로 만들어버려. 변화시켜버려. 그러니까 어떻게? 자꾸 밀어나는 거야. 근데 여기는 답은 뭐냐면은요,
네,
기주야, 여기는 답이 뭐냐면은, 우선은 중요한 거는 여기는 신의 바람이 들어왔기 때문에 신이 지금 조상이 다 눈을 떠 있고, 조상이 다 눈을 떠 있다.
네,
신에 그래서 바람이 있어서 풍파가 있고 살아간다고 해도 자꾸 환란이 있고 시끄럽고, 부부간의 이별 공방이 마음 편히 살지를 못해. 근데 중요한 건 그러다 보면 내 자식한테도 그게 안 좋은 영향을 준다. 지금도 우리 강씨도 장남 자손 아들님이 굉장히 예민해 있어야 돼. 굉장히 짜증도 많이 부려야 되고.
네,
근데 그게 신의 바람이 있기 때문에 서로 간에 조상의 합의가 안 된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신바람이 불어왔다고 그래. 강씨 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신바람을 잘 눌러가야 된다. 그래야지 너네가 집안에 살아가면서 가정이 편안하고 서로 간에 시기 다툼 그게 없어지고, 우리 강씨에도 장남 자손도
네, 네,
정신적인 모든 신의 바람에도 영향을 안 받고 승승장구 살아갈 수가 있다고 그래.
네, 네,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신의 바람을 잘 눌러주고 잘 빌어주고 가야 된다.
음.
근데 엄마야, 우리 강씨 편 대주 어디 가서 빌어주진 않았어?
어머님 모르겠어요. 어머님 그런 건 잘 모르겠고 그냥 저랑 어머님도 어쨌든 다 불교셔갖고 절에 가서 이렇게 하시는 거는 있는데 따로 뭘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는 좀, 그리고 사주가 너무 큰 자손이어서
음,
그리고 신의 바람이 있는 집안에 조상바람, 신의 바람이 있는 자손이기 때문에 대우도 무척 많이 해야 된다. 그러기 때문에 서로 간에 집안이 편하지가 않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셔요?
네네.
그렇게 하고, 그래서 이 집안은 조상이 합의가 안 돼서 다툼이 일어난다.
음.
이게 답이야.
네네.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의 인간으로서도 서로 간에 못하는 것도 너무 많아.
네.
이 사람은 강씨의 대주는 여우랑은 살아도 곰이랑은 못 산다고 해서 너무 곰 같아. 옳은 말만 직설적이게. 그리고 본인도 끄집어 땡겨.
아, 네네.
아니야, 맞아.
아이, 네, 맞아요.
그러기 때문에 조금, 근데 그렇게밖에 안 만들까. 왜? 여기는 신의 바람이기 때문에. 그게 답이야, 이 집안은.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신의 바람은 그 신을 자정시켜서 가야 된다. 왜? 우리같이 빌었던 무당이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네.
그거를 잘 자정해서 가야 된다. 그렇게 해서 가야지만 서로 간에 시기 다툼이 없다. 근데 올해, 그리고 이동.
네.
근데 올해 이동을 한다고 하면은, 올해는 이동을 할 때 우리의 강씨 내대주가 서로 간에 김씨의 내 기주랑 서로 간에 자꾸 다툼이 있고 시끄럽다는 소리가 나와.
네. 네, 맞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내가 이동을 한다고 했을 때 조금 잘 해야 된다. 근데 올해 내가 이동할 수밖에 없을 텐데.
네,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동을 할 때 내가 방향이나 그런 쾌나 그런 거를 잘 보고 터를 잘 보고 가셔요.
네. 네.
그래야지 그게 내가 시끄러운 소리나 집안에 안 좋은 게 조금 가라앉을 수가 있다.
네네.
그렇게 해서 이동을 하더라도 조금 신중하게 그렇게 해서 갔으면 좋을 것 같아. 터 보고나 이사고 이런 거 할 때 말씀 주세요.
네. 네. 네.
그러면 내가 터나 캐나 이런 터 이런 거는 좀 봐서 말씀드릴 테니까는.
네네. 네.
그래서 올해는 근데 이동을 할 수밖에 없어.
지금 이미 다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미 다 정해져. 근데 다 정해져서 뭐.
정해졌는데, 이사하는 거는 정해지긴 했는데, 위치가 아직, 네, 어디로 가야 될지가.
그거는 이따가 카메라 끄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 조금 올해는 그렇게 해서 갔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우리 대주는 신바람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 너 어디서 점 안 봤어, 엄마야?
아, 저, 네, 아예 안 보진 않았습니다. 안 보진 않았는데, 네, 네.
이 얘기 안 나왔어? 이런 얘기가 안 나왔어?
네, 네, 네.
<laughs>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좀 많이 <laughs> 놀랐어요.
그래요. 놀랐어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아빠는 조금 놀러 가서, 그리고 그 카메라 끄고 뒤 얘기는 조금 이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궁금한 거.
네, 일단 큰 거는 그거였어요.
큰 거는 이거.
네네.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여기까지 점을 보고 나머지는 카메라 끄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